푸른 삼백육십오 사과농장. 좋은 품질의 사과를 생산하기 위해서 하나하나 꼭 소금을 하고 있습니다. 고품질의 사과를 만들기 위해서 꼭 해야 하는 힘든 작업입니다. 많은 시간과 정성이 필요한 고된 작업이지만 맛있는 사과를 생산하기 위해서 열심히 작업을 한답니다. 저희 푸른 삼백육십오 사과농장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청정 지역에서 밤낮에 기온차가 많아서 맛있는 사과를 생산할 최고의 장소입니다. 모든 정성을 담아 고품질의 사과를 마음에 담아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